안녕하세요. 달빛영혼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어떻게 사는 것이 진정으로 최고인지 부처님의 깊은 가르침을 통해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지혜로 우리에게 평화와 위로를 전해줍니다. 젊은 시절에는 세상 속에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쫓으며 살았지만, 이제는 삶의 본질을 돌아보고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달아가는 시기입니다. 늙어간다는 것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자연의 흐름 속에서 더욱 깊어지고 단단해지는 내면의 아름다움을 발견해야 합니다. 늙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라는 긍정적인 관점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나무가 봄에 푸른 잎을 피우고 여름에 무성하게 자라다가도 가을에는 황금빛 단풍으로 물들고 겨울에는 모든 잎을 떨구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자연의 순환과 다르지 않습니다. 겉모습은 변할지라도 그 안에서 피어나는 지혜와 내면의 아름다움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마치 잘 익은 과일이 더욱 달고 풍부한 맛을 내듯이 우리의 삶 또한 나이가 들수록 더욱 깊고 의미 있는 향기를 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삶의 다양한 지혜를 얻게 됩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지혜는 바로 내려놓음입니다. 젊었을 때의 모습에 대한 집착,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내야 한다는 강박, 그리고 모든 상황을 통제하려는 욕심들을 이제는 내려놓을 때가 왔습니다. 젊음의 에너지는 세상을 정복하려 하지만 늙음의 지혜는 세상을 품으려 합니다. 젊었을 때는 무엇이든 움켜쥐려 했지만 나이가 들면서 비로소 놓는 법을 배우는 것이지요. 남과 비교하는 습관을 줄이고 마음을 가볍게 함으로써 진정한 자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진정한 자유와 아름다움은 무소유를 통해 얻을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물질적인 소유뿐만 아니라 마음의 짐 또한 비워낼 때 우리는 비로소 평화로워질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가득 찬 욕심과 집착을 내려놓는 것은 마치 무거운 짐을 진 여행자가 짐을 덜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짐이 가벼워질수록 발걸음은 더욱 자유롭고 즐거워지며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을 여유롭게 감상할 수 있게 됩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결코 잃는 것이 아니라 더 큰 평화와 자유를 얻는 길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젊은 시절의 성공과 실패, 찬란했던 순간과 아쉬웠던 기억들까지도 이제는 고요히 내려놓고 현재의 순간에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나눔의 루틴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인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무조건적인 사랑과 포용력을 베푸는 일은 우리 자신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살아가는 존재이며 나의 행복이 타인의 행복과 무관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작은 나눔이 가져다주는 기쁨은 그 어떤 물질적인 만족감보다도 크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나누는 행위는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주는 것을 넘어 시간과 재능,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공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누군가에게 작은 미소를 건네거나 힘든 이를 위로하는 한마디, 혹은 진심 어린 경청은 그 자체로 소중한 나눔이 됩니다. 이러한 나눔은 결국 우리 자신의 마음을 더욱 넓고 따뜻하게 만들어주며 삶의 깊은 의미와 만족감을 더해줍니다. 베푸는 행위를 통해 우리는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얻게 되는 역설적인 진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맡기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모든 것을 내 뜻대로 하려는 시도를 멈추고 자연의 순리대로 흘러가는 삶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불필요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바람이 부는 대로 나뭇잎이 흔들리고 강물이 흘러 바다로 나아가듯이 우리의 삶 또한 거대한 자연의 흐름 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나 지나간 과거에 대한 후회로 마음을 괴롭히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며 삶의 흐름에 몸을 맡기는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닥쳐도 그것을 거스르려 애쓰기보다 파도를 타듯이 유연하게 대처하며 지혜롭게 헤쳐나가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는 수동적으로 삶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삶의 변화를 수용하고 그 안에서 새로운 의미를 찾아내는 현명한 태도를 의미합니다. 나를 위한 삶을 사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기보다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일을 찾고 그 속에서 삶의 즐거움을 발견해야 합니다. 젊었을 때는 타인의 기대나 사회적 성공의 기준에 맞춰 살아가기 쉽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비로소 자신만의 가치와 행복의 기준을 정립하게 됩니다. 타인의 평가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져 오롯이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내가 무엇을 할 때 가장 행복한지, 무엇이 나의 삶에 진정한 의미를 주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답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정해진 틀에 갇히기보다 새로운 취미를 찾거나 오래도록 꿈꿔왔던 일을 시작하는 등 자신을 위한 시간을 과감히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이기적인 삶이 아니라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함으로써 주변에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는 현명한 삶의 방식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 다스리기입니다. 외부에서 오는 일시적인 즐거움에 의존하기보다는 마음속에서 피어나는 영원한 즐거움을 추구하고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평화로울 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외부의 상황이나 조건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내면의 힘입니다. 매 순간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의 마음 또한 파도처럼 출렁이기 쉽습니다. 이때 명상이나 호흡과 같은 수련을 통해 마음을 고요하게 바라보고 불필요한 감정의 소용돌이에서 벗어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마치 폭풍우 속에서도 등대가 흔들림 없이 빛을 비추듯이 우리의 마음 또한 삶의 어떤 고난 속에서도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는 외부의 즐거움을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의 자극에 좌우되지 않는 내면의 평화가 진정한 행복의 근원임을 깨닫는 과정입니다. 외부의 즐거움은 금방 사라지지만 마음에서 피어나는 평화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고마움을 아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소중히 유지하되 선을 넘는 사람과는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젊었을 때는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고 다양한 관계를 맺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관계의 질이 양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진심으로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소수의 관계가 수많은 피상적인 관계보다 훨씬 값지다는 것을 말입니다. 모든 것을 받아주는 착한 사람이 되기보다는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지킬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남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 마음이 지치고 힘들었던 경험들이 누구에게나 있을 것입니다. 이제는 자신의 감정과 에너지를 보호하며 불필요한 소모를 줄이는 지혜로운 선택이 필요합니다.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관계들을 받아들이는 것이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길입니다. 모든 인연에는 시작과 끝이 있으며 어떤 관계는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놓아주는 것이 서로에게 더 이로울 수 있습니다. 이는 이별이나 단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삶의 길을 존중하고 건강한 거리를 유지하는 성숙한 관계 맺음입니다. 진정한 인연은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언제나 우리 곁에 머무르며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혼자라는 사실에 압도되지 말고 혼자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자신을 위한 활동들을 통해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야 합니다. 젊었을 때는 북적이는 모임이나 활동을 통해 에너지를 얻었다면 나이가 들면서는 고요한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내면에 애전하고 평화를 찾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독서, 명상, 취미 활동 등은 혼자만의 시간을 의미 있게 채울 수 있는 좋은 방법들입니다. 오랫동안 읽고 싶었던 책을 읽거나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명상을 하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악기를 배우는 등 자신만의 취미 활동에 몰두하는 것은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을 통해 외부의 소음에서 벗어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하며 삶의 방향성을 재조정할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결코 외로움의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과의 깊은 만남을 통해 더욱 성숙하고 온전한 존재로 나아가는 성장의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홀로 있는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내면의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배움을 멈추지 않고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며 끊임없이 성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2025년은 을사년으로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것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우리를 더욱 젊게 만듭니다. 인간은 배우고 성장하는 존재이며 죽는 순간까지도 배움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우리의 정신은 언제나 새로운 지식과 경험을 통해 발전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거나 외국어를 공부하거나 인터넷을 통해 새로운 정보를 습득하는 등 작은 도전이라도 좋습니다. 이러한 배움과 도전은 우리의 뇌를 활성화시키고 삶에 대한 호기심과 열정을 유지하게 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직업적인 성공이나 사회적인 인정을 위해 배웠다면 나이가 들어서는 순수한 배움의 즐거움 자체를 위해 배우는 것입니다. 이는 삶의 질을 높이고 자신감을 북돋아주며 세상을 더욱 넓고 깊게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불교적 가르침은 우리에게 많은 위로와 지혜를 줍니다. 마음의 평화를 얻고 작은 일에서도 축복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따뜻하게 바라보고 스스로에게 위로를 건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생명이 존귀하며 그 자체로 완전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 자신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고 실수나 약점까지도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자신에게 너그러워지고 스스로에게 격려의 말을 건네는 것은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오늘도 최선을 다할 거야. 잘하고 있어라고 말해보세요. 이러한 작은 자기 위로는 우리에게 큰 힘과 용기를 줄 것입니다. 또한 일상 속에서 마주하는 작은 순간들, 예를 들어 따뜻한 햇살, 시원한 바람, 아름다운 꽃 한 송이에서도 감사함을 느끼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작은 축복들을 알아차릴 때 우리의 삶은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시야를 넓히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당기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학의 발달로 기대 수명이 늘어난 장수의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늙음과 죽음은 자연스러운 과정임을 받아들이고 삶의 마지막을 평화롭게 맞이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태어나는 것이 있으면 사라지는 것이 있듯 삶의 모든 순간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삶의 마지막을 준비한다는 것은 결코 슬픈 일이 아니라 남아있는 시간을 더욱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보내기 위한 성숙한 태도입니다. 미리 유언장을 작성하거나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정리하고 과거의 앙금을 풀고 용서하는 등의 과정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죽음을 초연하게 받아들이고 삶의 모든 경험과 인연에 감사하며 마무리하는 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위로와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삶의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평화로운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문이거나 혹은 삶의 모든 고통으로부터의 해방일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2025년에는 종교평화 문화 프로그램인 마음 쉬는 길과 같은 행사가 많이 열린다고 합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 불교의 유산과 가르침을 더 깊이 접하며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우리에게 내면의 고요함을 찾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탐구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명상과 성찰을 통해 삶의 지혜를 얻는 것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집니다.
불교의 가르침은 단순히 종교적인 교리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삶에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혜를 통해 우리는 삶의 고통을 줄이고 진정한 평화와 행복에 이르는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달빛영혼 시청자 여러분, 나이가 들어가는 과정은 결코 슬픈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지혜와 깊이를 더해가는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마음을 비우고 내려놓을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작은 것에 감사하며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평화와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달빛영혼 채널이 항상 응원합니다. 늙어감은 성숙함의 증거이며 지혜가 깊어지는 과정입니다. 젊음의 활기는 아름답지만 늙음의 품격은 더욱 숭고합니다. 우리는 세월의 흐름 속에서 불필요한 것들을 덜어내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을 알아차리는 능력을 키우게 됩니다. 마치 잘 닦인 거울처럼 우리의 마음은 점점 더 맑아지고 세상을 있는 그대로 비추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과의 화해, 타인과의 포용, 그리고 세상과의 조화를 배우게 됩니다. 육체는 세월의 흔적을 피할 수 없지만 정신은 끊임없이 성장하고 진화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젊게 유지하고 호기심을 잃지 않으며 배우고 나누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나이에 구애받지 않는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이 걸어온 모든 길, 겪어온 모든 경험의 총합이며 그 모든 것이 여러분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그 자체로 존귀하고 아름다운 삶임을 잊지 마세요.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평화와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길을 제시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기보다 삶의 한 부분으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남아있는 시간을 더욱 충실하게 살아가는 용기를 가지세요. 매일 아침 새로운 해를 맞이하듯 매 순간을 새로운 기회로 여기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삶을 채워나간다면 여러분의 노년은 황혼의 아름다움처럼 빛날 것입니다. 이 모든 여정 속에서 달빛 영혼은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잔잔한 빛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